사월 칠일 제십사 과 속회공과 예배로 주님 앞에 예배하시겠습니다. 조용한 기도하시면서 함께 예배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예수 따라가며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양 드리신 후엔 예배를 위해서 한부흥 전사님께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행을 기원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위로하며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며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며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도 이렇게 좋은 봄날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작은 목회지만 속회로 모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만나고 모이고 기도할 수 있사온데 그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아버지, 어, 이번 주간은 고난주간으로 지킵니다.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고 그 일들을 모두 다 이루었다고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저희들 속회원들 한 사람 한 사람 힘들고 어렵고 버티기 어려운 일이 많을지라도 그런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묵상하고 깊이 새기며 견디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하나님이 저희들의 손을 꼭 붙잡아 주시고 항상 인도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리하여서 하나님께 영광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지구장님과 속장님, 속원을 한 사람 한 사람 또한 그 가정 가정 위에 주님이 축복하시사 항상 임재하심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모든 되어지는 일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간증하며 전도하며 증거하며 나아가는 우리 속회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이기가 힘들다고 핑계대지 않게 하시고 평안하여서 너무 어렵다고 핑계대지 않게 하시고 오로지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생각하며 이 시간만이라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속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힘되게 도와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능력과 지혜로 말미암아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속회가 되어서 교회가 부흥하고 사회가 부흥되는 그런 귀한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담임 목사님 세우신 목사님이 함께해 주셔서 이 속회가 부흥될 때에 담임 목사님의 힘이 더욱더 강건하여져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드리는 목사님이 되게 도와주시고 저희 광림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도 주님이 그렇게 하게 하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에스겔 삼 장 일 절 말씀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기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워 내가 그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할 나라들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면 그들은 정녕 내 말을 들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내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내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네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사로잡힌 네 민족에게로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시는데 내가 내 뒤에서 크게 울리는 소리를 들으니 찬송할지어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의 처소로부터 나오는도다 하니
이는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부딪히는 소리와 생물 곁에 바퀴 소리라 크게 울리는 소리더라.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가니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시더라.
이에 내가 델아빕에 이르러 그 사로잡힌 백성 곧 그발 강가에 거주하는 자들에게 나아가 그 중에서 두려워 떨며 칠 일을 지내니라.
칠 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 그의 피값을 내 손에서 찾을 것이고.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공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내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니라. 그는 그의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피값은 내가 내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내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하지 아니하게 함으로 그가 범죄하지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며 너도 네 영혼을 보존하리라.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거기서 내게 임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일어나 들로 나아가니 여호와의 영광이 거기에 머물렀는데 내가 전에 그발 강가에서 보던 영광과 같은지라. 내가 곧 엎드리니
주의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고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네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너 인자야 보라, 무리가 네 위에 줄을 놓아 너를 동여매리니 네가 그들 가운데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
내가 내 혀를 네 입천장에 붙게 하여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임이니라.
합독합니다. 그러나 내가 너와 함께 말할 때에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니라. 아멘. 파수꾼의 사명 말씀 나누기입니다. 에스겔, 에스겔이 선지자로 부름받았을 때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버림받아 바벨론의 포로가 된 암울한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환상 중에 에스겔에게 말씀이 기록된 두루마리를 받아 먹게 하셨습니다. 에스겔이 받아 먹은 것은 하나님이 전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그대로 전하는 것이 파수꾼의 사명입니다.
오늘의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파수꾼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먹으라고 하신 두루마리 책은 슬픈 노래와 곡하는 소리와 재앙이 담긴 심판의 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 책을 받아 먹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그대로 전하라는 뜻이었습니다. 에스겔이 두루마리를 꿀처럼 달게 느낀 것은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질 것을 암시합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자이기에 아무리 자기 생각과 다르다 해도 선택해서 듣고 선택해서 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완악해진 이스라엘 백성이 듣기 싫어해도 전해야 할 말을 굳세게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말씀 전하는 사람은 결과에 대해 염려하지 말아야 합니다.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그대로를 전해야 합니다. 둘째, 백성들에게 악을 깨우쳐 위험을 알려야 합니다. 구약시대의 파수꾼은 추수 때에 타작마당을 지키거나 적군의 침략을 경계하며 지키다가 백성에게 나팔을 불어 위험을 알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악한 길에서 떠나 회개할 것을 전하는 파수꾼으로 에스겔을 세우셨습니다. 그러면서 에스겔이 전하지 않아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악한 행실 때문에 죽으면 그 책임을 묻겠다고 엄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파수꾼의 사명은 분명합니다. 백성들에게 악을 깨우쳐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파수꾼의 경고를 듣고 백성들이 깨우쳐 죄에서 돌이키면 그들의 생명도 보존받고 파수꾼의 영혼도 보존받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세상을 향해 알려야 할 파수꾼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이웃과 우리를 함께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셋째, 주께서 허락하실 때에 입을 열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들로 나가게 하신 후에 홀로 만나셨고 그에게 새 명령을 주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집 안으로 들어가 문을 닫고 손과 발이 묶인 채 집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예루살렘이 당한 일에 대한 상징적 행위였습니다. 이어 하나님은 에스겔의 입을 봉하여 침묵하게 하시고 꾸짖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패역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이 다시 입을 열어주시면서 그들에게 전하게 하셨습니다. 패역한 백성들은 듣기를 거부하지만 들어야 할 사람이 있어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는 전해야 합니다. 오늘날에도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들을 사람이 있음을 알고 하나님의 때와 방법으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 막중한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의 파수, 우리를 파수꾼으로 세우셨습니다. 파수꾼은 가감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세상의 소란함 속에서 항상 깨어 있으면서 죄에 빠진 사람들에게 위험을 알리고 생명길로 인도해야 합니다. 파수꾼이 사명을 다하지 못하면 그 책임은 전적으로 우리에게 있습니다. 성도는 한 영혼이 귀하다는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파수꾼의 역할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아멘.
네.
말씀 행하기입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첫째, 꿀송이처럼 달게 느껴졌던 말씀은 무엇입니까? 둘째, 내게 주어진 파수꾼의 사명은 어떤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셋째, 하루 중에 침묵하며 묵상하기 좋은 시간은 언제입니까? 삶에 적용하기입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전도 대상자 목록을 만들고 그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고 복음을 전합시다. 아멘. 이 시간은 헌금 드리는 시간입니다. 찬송가 사백구십팔 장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건강한 교회와 행복한 가정을 위해 기도합시다. 나라와 민족, 담임 목사님과 교회, 선교사와 선교지, 속회원, 전도 대상자 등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합시다. 금주의 부천광림교회 중보기도입니다. 광미자 권사님 아들 박승대 성도, 자부 장진경 성도와 가정을 이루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시고 복된 가정 되게 하소서. 이순희 권사님 남편 유종수 성도의 건강하게 하시고 도와주시고 아들 유영일의 사업을 축복하옵소서.
양승환 집사님, 아들 양감모 성도의 사업장 라라테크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시고 축복되게 하소서. 김명순 A 권사님, 피부 가려움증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속히 치료하여 주시고 예배의 은혜에 살게 하여 주소서. 김영자 A 권사님, 딸 이정순 어, 고, 어, 코로나 후유증으로 몸이 많이 아픕니다. 치유하여 주셔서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소서. 노영순 권사님, 혈압과 당뇨가 잘 조절되어 건강하게 하옵소서. 기도의 제목 나눠주셨습니다. 찬송 사백구십팔 장입니다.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죄인을 위하여 늘 애통하며 예수의 공로로 구원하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주 믿지 않는 자 불쌍히 여겨 참 회개할 때를 기다리네. 열심을 다하여 인도해 보세. 예수를 믿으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구원해내야 우리의 본분을 다하리니. 예수의 구원을 전파할 때에 그 크신 능력을 다 주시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부천광림교회 모든 속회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찬양과 기도와 말씀 속에 살게 하여 주시니 무한 감사드립니다.
네.
지난 삼 개월 동안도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일, 사분기가 잘 맞춰지고 이제 이, 사분기를 살게 하여 주신 하나님, 올 한 해 이 이, 사분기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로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의 시간들을 소중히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만물이 꽃이 피며 그 꽃의 아름다움으로 이 온 세상을 아름답게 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의 꽃을 피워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아름답게 전해질 수 있는 사명 감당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교회의 절기를 따라서 고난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그 죽음의 시간을, 그리고 그 죽음을 뛰어넘어 우리에게 부활의 승리를 주신 이 시간을 다시 한 번 더 묵상하며 우리의 신앙이 주님 앞에서 온전하게 거룩하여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 번 더 새롭게 거룩하게 만들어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부천광림교회 주님께서 올 한 해도 더욱더 부흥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오니 이끌어가시는 우리의 안배 담임 목사님, 주님께서 성령의 두루마리 입혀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영역의 갑절을 더하여 주시어서 온전히 주님께서 주시는 샘의 은혜로 독수리의 날개침에 올라간 같은 그 은혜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주님 심방하며 주님, 주님 앞에 예배를 인도하실 때에 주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 가운데 모든 사역이 은혜롭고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거룩한 사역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주님 말씀 속에서 힘을 얻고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비전을 깨닫고 나아가 세상을 변화시켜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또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간구하옵기는 우리 병상에 계신 많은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치료의 손길로 함께하여 주셔서 치료받고 회복되어져 주님 앞에 나와 함께 기쁨으로 예배하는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또한 부활의 주님의 그 예배 가운데 함께 동참할 수 있는 이번 부활주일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순서를 따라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주님 드려진 손길 기억하여 주시고 그 손길의 모든 간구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서도 우리가 승리의 길을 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예물 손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이 속회 예배를 기뻐 받아주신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